유명한 불가리아 훈자와 에콰도르 비루카밤바 주민들의 식생활을 조사한 결과 두 지방 사람들 모두 주식으로 감자류를 섭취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한다. 실제 미국의 한 의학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에 의하면 감자를 주식으로 하고 있는 민족일수록 장수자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며 이런 감자는 생즙을 내어 먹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한다. 생감자즙이 신체에 미치는 효능과 생감자즙 레시피에 대해 즉시 알아보자. 일. 비듬을 없앤다. 생감자즙의 항진균 성분은 곰팡이균 증식을 막고 피에이치 수준을 조절, 두피를 청소해주며 비듬의 원인이 되는 효모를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어 비듬 제거에 좋은 효과가 있다. 이. 장기능 개선. 생감자즙의 녹말의 풍부한 펙틴은 위장관에서 노폐물과 물을 흡착하는 효과가 있어 장기능 개선에 효과적이다. 삼. 위궤양 예방 및 개선. 생감자즙은 오래전부터 위궤양과 십이지장 치료에 민간요법으로 이용되어 왔다. 이는 감자의 전분이 위산 과다로 생긴 궤양과 점막을 보호하기 때문이며 이외에도 각종 아미노산과 비타민 B, C가 풍부해 손상된 위 회복에도 도움을 준다. 사. 면역력 강화. 천연 알칼리성 식품인 생감자즙은 체내 흡수 시 혈당 수치를 조절해주는 효능이 있으며 몸의 피에이치 균형을 유지하고 면역체계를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산성화로 인한 질병의 위험을 낮춰준다. 오. 성인병 예방. 감자는 백 그램당 사백십에서 사백팔십오 밀리그램의 고함량 칼륨을 함유하고 있어 고혈압과 당뇨, 심장질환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준다. 육. 관절염 예방, 완화. 스위스의 자연요법 전문가인 포겔 박사는 관절염으로 통증이 심한 경우 아침, 점심 식전과 취침 전 감자즙을 매일 마셔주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한 바 있다. 이는 생감자즙의 풍부한 퀘르세틴 성분은 관절염 예방 및 완화에 뛰어난 효과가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감자를 갈아 우유를 탄 뒤 염증 부위에 직접 찜질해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한다. 칠. 통풍 완화. 생감자즙을 하루 두 컵 마실 경우 관절에 요산 및 결정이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 이는 감자즙의 항산화 물질이 체내에 쌓인 물질들을 제거해 염증 및 통증을 막아주기 때문이며, 이외에도 신장의 정화 효과도 같이 볼 수 있어 신장 결석 및 막힘을 예방해준다고 한다. 생감자즙 레시피. 주의: 감자의 싹과 싹이 나오는 움푹 파인 부분, 햇빛을 받아 녹색을 띠는 부분에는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이 성분은 섭취 시 구토, 두통, 복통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만들기 전 이 부분을 꼭 제거하자. 일. 알이 굵고 푸른 색을 띠지 않으며 싹이 없는 감자를 고른 뒤 깨끗이 씻어낸다. 이. 독성 성분인 솔라닌을 제거하기 위해 감자 싹과 싹이 이 나오는 움푹 파인 부분, 햇빛에 노출돼 녹색을 띠는 부분을 모두 넉넉하게 잘라낸다. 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준 뒤 적당량의 물과 함께 블렌더에 넣어준다. 물을 넣고 싶지 않다면 착즙기를 이용해도 된다. 사. 완성된 생감자즙을 아침, 밤에 나눠 한 잔씩 마셔보자. 만약 생감자즙의 맛이 역해 먹기 어렵다면 꿀이나 사과즙 등을 타서 마셔도 된다.